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2024년 8월 10일 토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누가복음 8장 26절부터 56절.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거라사인에게 들어간 귀신의 이름은 군대 레기온이고 레기온은 로마의 군단을 가리키는 말로서 매우 강한 군대를 뜻합니다. 이처럼 강한 힘을 가진 귀신도 예수님 앞에서는 힘없이 물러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의 주님은 능력의 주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담대히 세상의 악귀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 거라사 사람들은 예수님이 떠나시기를 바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한 영혼을 건지는 것보다 잃어버린 돼지떼에 더욱 마음을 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또 다른 재산상의 손해가 있을까봐 예수님께서 떠나시기를 소원한 것입니다. 우리는 재물에 마음 쓰기보다 예수님과 함께 이루는 구원 사역에 더 우선을 두어야 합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므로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피 흘리는 여자를 부정하게 보아 사회로부터 격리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종교의식에도 참여할 수 없었고 사람들과 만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용기와 믿음으로 예수님께로 나옴으로써 치유함과 구원의 평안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회당장의 딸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에게는 육신의 죽음이 끝이지만 하나님께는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 영이 돌아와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음을 넘어선 삶을 보여주심에 감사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구원의 승리가 보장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오늘도 한 주의 마감으로 정리하며 평안을 주심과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사탄의 모습을 직면하게 하셔서 사탄도 알고 있지만 변화할 수 없고 택함받지 못한 존재에게 주님을 만나면 사망이 될 수밖에 없지만 우리에게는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을 만나면 생명이시며 산소망의 부활의 주님이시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명확히 알고 날마다 구별된 삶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삶에서 군대의 귀신을 무저갱으로 쫓아내고 마귀를 대적하며 빛의 자녀로서 모든 어둠을 물리치게 하소서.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즉시 혈루증을 고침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온전한 믿음으로 간절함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이 하신 일들을 숨기지 않고 어떤 마음으로 손을 대어 치유받았는지 간증하며 말하지 말라 할 때는 말하지 않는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셔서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만이 영광되게 하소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육신으로는 사람이 죽은 것 같아도 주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을 믿음으로 아멘하여 동일하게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들을 경험하게 하소서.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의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비한 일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내일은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영적 예배자들로 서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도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의탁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통치로 다스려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세계 열방과 예루살렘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샬롬의 평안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은 자들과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속히 돌아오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와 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과 파송된 선교사들과 지체들의 가정과 일터가 주님의 뜻대로 행하고 풍성한 은혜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의 생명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